첫 번째 오늘 본문이 말하는 기도의 방법은 뭐냐? 계속 기도하라. 여기서 계속하라 그 말은 변함없이 꾸준히 끝까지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거죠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은 뭐냐? 오늘 계속 기도하라 했는 본문 말씀과 똑같은 거예요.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상태, 조건을 말하는 거예요. 내 감정 때문에 속상한다고 기도하지 않고 사람 싫다고 기도하지 않고 그러지 말라. 물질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뭐 생활이 어렵다고 기도하지 않아요. 그럴수록 기도해야죠. 어떤 사람은 너무나 모든 일이 잘 된다고 바쁘다고 기도하네요. 그건 금방 열매 없는 날이 와요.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어떤 상황, 조건, 감정, 사람, 물질 상관없이 쉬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 된다.